이게 장홍제 선생이 지었는데 광운대 화학과 교수 500페이지. 내가 쭉 봤는데 아주 추천할 만한 책이에요. 화학이라는 분야가 굉장히 큰데 그 전반적인 걸 굉장히 잘 다뤘어요. 그래서 이런 책은 꼭 여러분들 한번 보셔야 돼요. 미국에서 전공별로 임금이 가장 높은 depart가 어는지 아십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옛날에 전자공학, 의대 뭐 이런 거 수입이 많다 봤는데 전반적으로 미국에서는 그 전공 중에 평균 임금이 가장 높은 데가 화학과입니다. 예, 화학과입니다. 그리고 화학이라는 분야는 내가 그 공부했던 텍사스 A&M 대학에도 화학과 원로 교수가 노벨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화학과는 유럽이 대단합니다. 그다음 미국하고 이게 그리고 전 세계 그 저널 중에서 가장 그 방대한 저널이 Chemical Abstract라는 저널이 있습니다. 케미컬 그 초록만 모아놨는 그런 저널인데 서가를 가득 차요. 그래서 이걸 공부해 보면 지난 시간에 화학물 카본 베이스라는 화합물 종류가 1억 개 이상 있다 그랬잖아요. 이제 이런 거는 여러분들 책을 다 그대로 읽고 따라가는데 이거 다 기본을 읽어보시고 그러면 이쪽을 왜 공부해야 되는 것부터 먼저 1분만 요약해 드릴게요. 자, 비타민이 뭡니까? 이런 물으면 수용성 있고 지용성 있다 조금 들어봤을 거예요. 그러면 자, 비타민 A는 눈하고 관계 있어요. 예, 카로티노이드계라 했고 눈하고 관계 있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C는 그 괴혈병하고 비타민 C는 수용성 비타민이고 굉장히 중요한 비타민이잖아요. 그럼 비타민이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비타민이 뭐냐? 자, 그럼 내가 이런 질문을 해볼게요. 비타민이 단백질이냐 물으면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비타민이 효소냐 물으면 자, 비타민이 단백질인가요? 두 번째, 비타민이 효소인가요? 그럼 뭐야? 모른다는 거예요. 비타민 이름만 잔뜩 알고 있지 비타민 E, 비타민 D 노상 듣지만은 여러분들 비타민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철저히 모르고 있는 거예요. 생화학을 공부해 보면 비타민 B에 그냥 졌다 소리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비타민 B를 비타민 B 그룹이라 그래요. B군을 이해를 못하면 인체 생리학은 아예 하나도 모른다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비타민 B하고 비타민 B군하고 비타민 C는 하늘과 땅 차이로 다른 물질입니다. 비타민 E하고 비타민 D하고도 비타민 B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비타민 B군입니다. 생리학에서는.
비타민 B군이 왜 중요한가를 딱 캐치를 하면 생리학이 보입니다. 자, 그럼 비타민은 뭐냐? 단백질도 아닙니다. 효소냐? 엄밀히 말하면 효소도 아닙니다. 뭐라 이야기를 했냐면 효소에 들어가는 보철 인자, 예, 효소의 일부분입니다. 뭐하고 같나 하면, 비타민은 뭐하고 같나 하면, 효소가 내 손가락이라 하면 비타민은 여기 끼고 있는 장갑 같습니다. 만약 장갑을 안 끼고 뜨거운 물건을 만질 수 있나요? 못 만지죠. 이 비유가 맞을 겁니다. 비타민은 뭐냐 물으면 효소는 내 자신, 효소는 90% 단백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면 효소 이꼴 단백질이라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효소 중에 단백질이 아닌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거는 잊어버리면 돼요. 그럼 비타민은 뭐냐? 이렇게 대답합니다. 없으면 안 되는 거. 이렇게 하면 돼요. 없으면 죽어. 대사작용, 생리작용, 생명활동이 스탑돼 버려요. 비타민 C하고 비타민 B는 사람하고 코끼리 정도 관계로 다른 겁니다. 그런데 그냥 비타민을 묶어 놓으니까 범주오류를 해버린 거예요. 오케이? 비타민 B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리고 비타민 C하고 비타민 E하고 비타민 D는 약간 비슷해요, 기능이. 근데 비타민 B군은 비타민 C나 D나 E는 조금 뭐 이렇게 러프하게 간단하면 보조적인 작용을 한다 보시면 되고, 비타민 B군은 이게 문제가 생겨버리면 아예 생명활동이 스탑해버려요. 애를 못 낳아요. 엽산이 부족하면 핵산을 못 만들어요. 기형아가 나와요. 그 다음에 그래서 엽산 이야기, 산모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엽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게 비타민 B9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B 7가지는 반드시 암기해야 돼요. 첫 번째 빨리 할게요. 비타민 B1이 뭐냐 하면
피아노.
티아민, TPP 물질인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 비타민 B는 리보플라빈에서 생리학에서, 그러니까 TCA 사이클에서 FAD로 나오잖아요. FAD하고 관련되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B5는 뭐냐, 비타민 B3는 뭐냐 하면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NAD하고 관계되는 물질입니다. Oh my science. NAD는 뭐 이런 조금 생물학 공부를 해보시면 NAD야말로 장수 물질이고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물질이죠. 예. 우리 생명체 분자 5개 선정해도 NAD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타민 B3가 바로 NAD하고 링크되는 겁니다. 그 효소 형태일 때는 NAD가 됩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B5는 뭐냐 하면 뭐하고 관계되어 있어요? 비타민 B5 어디 들어있어요?
<laughs> 그거 모르면 지질 하나도 모릅니다. Pantothenic acid 어디 있냐면요. Acetyl coenzyme A의 핵심 파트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Acetyl coenzyme A가 기능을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에 들어가는 게 pantethine, 비타민 B5가 들어갑니다. Acetyl coenzyme A가 없으면 모든 세포막이나 모든 지질작용을 stop해버립니다. 오케이? 비타민 B6는 뭐냐 하면 pyridoxine. Pyridoxine은 뭘 하느냐 하면요. 아민기하고 그 다음에 산소 이중결합을 실어 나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미노산하고 그 다음 carbon backbone TCA cycle을 링크해주는 물질입니다. 그거 모르면 여러분들 글루탐산하고 glutamate하고 aspartate하고 이쪽에 피루브산하고 이거 어떻게 관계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해를 못합니다. TCA cycle 암기했다 해갖고 지금 비타민 B6를 모르면 TCA cycle 50%도 모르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비타민 B7은 뭐냐 하면 이산화탄소를 실어 나르는 카본 한 분자를 실어 나르는 캐리어입니다. 예, 바이오틴 요즘 건강식품에서 많이 이야기하죠. 그 다음 비타민 B9은 예, 부족하면 예, 기형이 생겨요. 어마어마하게 임산부는 반드시 뭐냐면 엽산입니다. 엽산은 왜 중요하냐면 바로 THF, tetra T, tetra 그 hydro 수소가 4개 붙어 있는 겁니다. Folic, tetrahydrofolic. 예, 그거 모르면 여러분들 이쪽에 뭐 그 퓨린기, 피리미딘기 하고 할 때도 그게 계속 나옵니다. 됐죠? 그다음 비타민 B12는 노벨상까지 받았던 어마어마한 물질입니다. 자, 결론 말씀입니다. 비타민 B12는 뭘 하는 줄 알아요? 알킬기를 전달해 줍니다. 그럼 알킬기가 뭔데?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 이걸 전달해 주는 겁니다. Oh my science. 그러니까 비타민 B를 안다는 거는 생리학의 거의 한 30%를 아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비타민 B하고 비타민 C는 코끼리하고 사람 이상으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는 뭐냐면 비타민 B를 모르는 겁니다. B군을 모르는 겁니다. 비타민 D하고 비타민 D는 항산화 효소, 그 다음에 비타민 D는 자외선하고 관계 있고, 그건 다 공부했잖아요. 비타민 C는 괴혈병하고 관계 있고, 흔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거는 없다 해고 곧장 죽는 게 아니고 약간 그런데 간접적인 보조 역할을 하는데 비타민 B군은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적정한 시간 안 들어가면 TCA 사이클이 stop해버립니다. Oh my science. 해당 작용이 stop해버립니다. 됐나요? 생각은 복잡한 학문이 아닙니다. 이제 적어도 박자세 와서 공부하는 사람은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헷갈렸던 건 뭐 때문에 헷갈리느냐 하면 코끼리하고 사람을 같이 놓고 자꾸 설명했기 때문에 헷갈린 거예요. 코끼리는 그냥 코끼리고 사람은 사람이에요. 완전 이 정도 차이 나는 두 물질을 비타민이라는 이름 속에 같이 묶어버리니까 오개념이 생겨버린 거예요. 공부의 반 이상은 여러분들 개념을 다시 씻어내야 돼요. 재정립하기 전에는 해도 자꾸 겉돌아요. 됐죠? 비타민 B는 뭐다? 캐리어다.
이 말 한마디 딱 끝나는 거예요. 뭔 캐리어냐? 예, 전자 두 개, 양성자 두 개를 carry하든지, 이산화탄소 카본 하나를 carry하든지, 아세틸기를 carry하든지, 메틸기를 carry하든지, 알킬기를 carry하는 캐리어에 불과하다. 그러면 실은 난 목적지는 어디냐? 바로 카본의 팔이 네 개, 그 팔에 있는 손에다 갖다 주는 거다. 끝. 예, 그걸 끝나요. 저는 유기화학 그걸 끝난다 보는 사람.